안녕하세요. 차트를 달리는 서든어택입니다. 2019년 4월 4일 업데이트와 함께 찾아온 클랜 영토전 시즌1 29일간 10개의 지정 영토와 32개의 자유영토를 두고 약 3만 개의 클랜들이 클랜의 명예를 걸고 치열한 한판을 진행하였는데요. 그럼 바로 클랜 영토전 시즌1의 별별 랭킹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랭킹, 최고의 여포 전략, 제갈량 전략 클랜은 어디였을까요? 여기서 잠깐! 여포 전략이란 최대한 많은 클랜원을 투입하여 많은 영토를 공략하는 전략을 말하며, 제갈량 전략이란 소수 정예 클랜원을 투입하여 선택과 집중을 통해 영토를 공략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먼저 최고의 여포 전략 클랜 소개해드립니다. 1위 놀이터 클랜은 75명 클랜원이 3700판 이상을 플레이하여 최종 10위 안에 들은 영토 숫자가 무려 21개로 최고의 여포 클랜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여포 클랜과는 반대로 선택과 집중을 한 제갈량 클랜도 있었는데요. 제갈량 클랜 랭킹은 최소 1개 이상의 영토에서 1위를 한 클랜들만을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보컬 클랜과 어넥스팀 클랜은 공동 4위를 차지하였고, 1위 직제 클랜은 참여 인원 7명으로 영토 1개를 최종 1등하여 최고의 제갈량 클랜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랭킹, 클랜 영토전 시즌1 참여 클랜 가운데 가장 오래된 클랜과 최고 열혈 뉴비 클랜입니다. 가장 오래된 장로 클랜 랭킹 5위부터 1위까지는 모두 2006년 4월 25일에 생성된 클랜이며, 순위는 조금이라도 더 빨리 생성된 클랜이 높은 순위를 차지한 점 안내드립니다. 1위 하시 클랜과 2위 리센트 WCT 클랜은 생성 시간까지 동일하여 공동 1등이었습니다. 서든어택을 잊지 않고 오랜 시간 함께해주신 장로 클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최고의 열혈 뉴비 클랜은 어디였을까요? 영토전 시즌1 기간 동안 생성된 클랜을 기준으로 플레이 횟수가 가장 많은 클랜의 순위를 소개합니다. 이번 랭킹에 선정된 클랜들은 모두 4월 랭크전 시즌1 기간 중 생성되었고, 1위인 영토용병 클랜은 무려 2500판 이상이나 플레이하셨네요. 신규 뉴비 클랜들이 서든어택에 무리 없이 정착할 수 있도록 서든러 여러분 많은 도움 부탁드릴게요. 게임만 시작하면 탈주하는 비매너 캐릭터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 모두 이번 랭킹에 주목해주세요. 포기란 없다! 가장 탈주 횟수가 적었던 클랜의 랭킹을 소개해드립니다. 랭킹에 선정된 클랜들은 모두 탈주 횟수가 한 번도 없는 탈주 제로 클랜들이며 플레이 판수가 높은 순으로 랭킹을 선정하였습니다. 원활한 클랜 영토전 시즌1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신 클린한 클랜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차달택 이렇게 끝내면 서운하시죠? 그래서 이번에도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토전에서 가장 치열했던 여러 클랜의 순위가 엎치락 뒤치락하며 바뀐 지정 영토 맵 순위는 1위 A보급 창고, 2위 듀오, 3위 3보급 창고였는데요. 그렇다면 4위는 어떤 맵이었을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래 보기 중에서 하나만 골라 자유 게시판 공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10분을 추첨하여 작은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클랜 영토전 시즌1 별별 랭킹 재밌으셨나요? 다가오는 클랜 영토전 시즌2에서도 많은 클랜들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